어, 익숙한 분들, 자주 보는 분들, 고마운 분들, 이쁘고 귀여운 분들, 노래도 잘하고 워십도 잘하는 분들 이렇게 모시게 돼서 영광이에요. 여기까지 오면 다른 데 가서 박수도 치고 그러는데 어, 우리가 이제 급하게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좀 미숙한 부분도 있고 그런데 다음번에 좀 잘 준비를 해서 깔끔하게 깔끔하게 가버릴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 총괄본부장인 우리 조 목사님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잘 지금까지 잘 왔는데, 그 하모니는 리듬과 박자와 운율에 의한 하모니예요. sentence가 있어요. intonation이 있습니다. 우리 목양지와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sentence가 있고 intonation이 있어요. 그래서 인도 선교지나 중국 선교지를 가면은 중국 보통 서남아권이나 동남아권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하나님을 찬양하라. 시편 백사십육 편에 보니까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겠다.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찬양하겠다. 찬양의 목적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에요. 타인에게 복음을 선포하기 위한 수단이요, 내 마음의 기쁨이 있게 하기 위한 찬양이 될 줄 믿습니다. 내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내 평생에 주님을 찬양하지라. 할렐루야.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에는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오십오 편에는 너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라. 너의 길을, 너의 짐을 주님께 맡기라. 시편 백사십육 편에서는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라. 네가 평상시 믿고 의지했던 그런 인생들을 의지하지도 말라. 인간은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환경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철저히 나의 의지를 꺾고 나의 감정을 꺾고 주님을 만나야 돼요. 만날 때 민낯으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 삼 장 일 절 말씀처럼 우리의 사도이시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믿음의 주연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 나의 평생에 주님께 내 인생을 내려놓는 사람, 그 한 사람을 찾고 있는 이때에 내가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해요. 다시 해볼게요. 내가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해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해요. 주님께 나의 모든 인생 일체를 맡기고 내려놓고 의지하고 예수를 생각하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 가운데 내가 되기 원해요. 내가 되기 원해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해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해요. 할렐루야. 집에 가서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